그러면 내가, 아, 아, 오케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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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야, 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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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해, 디바해. 아, 아, 메르.
아.
그래? 그러면 뭐.
어, 그럼 여기서 그 삼파라 하면 안 돼?
어, 아, 여기 삼팔 하자. 나 그만할라 했어.
어, 삼,
응.
삼파라 하자.
나, 나 메르시 하고 싶어. 나 파라 못해서. 그러면 내가 누구, 내가 이분 따라다니.
나도 메르.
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.
항상
안녕하십니까?
어?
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?
아, 지금은 일단 한 명씩 맡고,
나, 내, 나 어디, 어딨어? 니콜, 어디, 니콜 어딨어?
여기.
하늘에서 뵙겠습니다.
음, 다들 누구 맡, 맡으시는, 아, 쟤 자꾸 안 맞춰.
너는,
이상하네요.
아,
팀보 갈까요?
행복가 일라나? 그래, 아예, 이거, 야, 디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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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가.
아, 토르는 이거 빼야 돼. 디바야, 내가 디바다.
<laughs> 바꿔야 돼. 육디바가, 육디바.
디바?
육디바가.
아유, 저 씨, 재미없는 놈.
어? 포타, 포타.
뭐야, 포탑 어딨어?
아까 그
아까 걔다, 아까 걔다, 아까 걔다, 아까 걔다. 아까, 아까 걔네다.
미친놈들.
얼마나 당황스러울까, 얘네.
<laughs> 얼마나 당황스러울까? 이거 뭐야, 이거?
오케이.
얼마나 당황스러울까?
쟤네도 아까 디바 있으면 이겼을 텐데.
아니, 근데 거기는 진짜
아니, 나부터야! 나부터야!
불타서, 불타.
<laughs>
메르시 힐. <laughs> 주유소야, 주유소.
어, 쟤네 한조 했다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어, 한, 어, 얘 한조 있다, 한 명.
우리 뭉쳐면 끝나.
가지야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수고해, 수고해, 수고해. 어, 나 찾았어.
뭐야, 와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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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어, 뭐야, 뭐야. 어,
아, 너무 아픈데? 내려가야겠다. 안 돼! 용조심.
뭐야, 뭐야, 뭐야. 아.
메카 가동!
어, 아, 이거, 아니, 이거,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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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
여기, 궁, 궁 쓰면 괜찮을 것 같아.
응, 궁 쓰면 괜찮아, 이거.
아, 뭐야, 이거!
잠깐만. 견제합시다.
그거, 그거가, 그거야, 그냥. 몇, 며칠 있은 거야.
아니, 견제.
깨로.
삼치, 삼치님 빠져요, 삼치님.
깨로.
예.
<laughs> 잠치기. 캐피탈 안 부르죠?
뒤를 조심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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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어. 어, 저 궁
어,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있어요.
손댔다, 손댔다.
저 궁 쓸까요?
예, 지금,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
잠깐만, 잠깐만. 나 힐 좀.
위협.
다섯 개 다요?
나 칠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.
어머!
어,
뜨아!
한조 공은 빨리 차겠다.
메르시 나 힐 줘.
공중을 빠졌어요. 팔십 퍼센트.
칠 퍼센트, 칠십팔 퍼센트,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 가세요. 제가 지원해드릴게요. 궁극기가 준비됐어요.
너무 힐 달라고 찡찡대지 마세요. 나 궁 있어, 이제.
팔십칠 퍼센트.
오케이.
나, 힐을 안 채워줘.
아!
안 돼, 터지면 안 돼.
아, 가는 길에
안 돼.
이런.
터졌어. 그럼 나 그냥 죽어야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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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오케이.
우와!
다 돌려. 나, 나 던졌는데.
아, 나 남았어.
어,
뭐야, 이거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너무 아픈데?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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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그렇지. <laughs> 미치겠다.
아, 없다, 없다.
한조카, 아!
오,
오케이. 오, 궁 개구.
근데 나 뒤짐.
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와, 우리 세 개요.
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. 조심하세요.
이거 초보, 이거,
다들 이제 궁 몇 퍼세요? 우리 포탄 말고 애들 먼저 죽여야 돼.
나 깨야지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아니, 근데 어차피 초반에 초탄 많이 부셔놔가지고, 괜찮아.
메이 왔다, 메이 왔다.
오케이, 오케이. 먹어, 먹어, 먹어. 메이메이! 잡았다.
이겼다.
여기 한 줄, 아,
한조. 와하하!
이겼어.
우.
아, 쟤네, 예.
좋은 승리였다.
인정한대.
어, 나 뭐 했지?
오!
나 뭐 했는데? 포탑 부시고, 얘 하나 잡고, <laughs> 매트릭스 키고 잡고,
궁 잘 차더라. <laughs>
<laughs>
주자, 주자, 주자.
그래.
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.
아, 웃겨.